아, 그래도 그 연패를 면한 게 다행인 것 같아요. 예, 한번 지면은 이게 습관으로 이기는 법을 까먹게 되거든. 그런데 그 감을 안 잃었던 거지. 역시 저는 예, 5성급 스타일이야. <laughs> 4성급에 가면 진다고. 4성급에서 카드 까면 져. 그냥 여기에서 예, 버텨야 됩니다. 그런데 문제가 제가 포인트가 30점이에요. 30점. 아씨. 연장하려면은 한 50점 정도 올려줘야지 편하게 연장할 수 있는데 30점이에요. 간당간당한 포인트입니다. 호스트한테 연락하면은 예, 분명히 점수 안 되는데 드린 거예요. <laughs> 이런 식으로 <laughs> 이야기를 들을 것 같아가지고 예, 일단은 리워드 가가지고 예, 내일 아침에 리워드를 가서 예, 할 겁니다. 시도를 하고 예, 안 되면은 호스트분한테 연락을 해야죠. 아, 호스트 찬스 아니에요. 원래 비수기 때 그 예약이 25점이고 예, 예약이 25점이면 리워드에서 한 3, 40점에서 해줬다고. 예. 호스트 찬스 쓰는 거 아닙니다. 예, 제가 뭐 갑질하냐 뭐 이런 거는 사양합니다. 제가 그 갑질을 안 하려고 예, 갑질을 안 하려고 연장은 주로 리워드를 이용합니다.